나기 전에 흔들리지는 않았지. 나만이 주님의 소리 들을 수 있으니, 그런데 네가 신의 소리를... 찬, 지금까지 네가 한 모든 말과 행동들에 대해 하느님 교회 판단을 받아들이겠는가? 았다는 환영은 전부 사탄으로부터 온 것이며 너는 사탄의 말을 샤를 왕에게 전하고 랭스 대성당에서 샤를 왕에게 왕관을 씌웠다. 인정하는가? 네가 한 말과 행동들에 대해 교회가 어떻게 해석하고 판단하든 받아들이겠는가? 네 판단을 교회 위에 두고 있다니 난 교회법을 어기고 있구나. 이건 명백히 이단이다. 인정한다 죄를 계속 고백하지 않으면 재판의 절차에 따라 고문을 하겠다. 도성은 이 고문이 필요하다고 여깁니다. 자네 죄가 명백함에도 계속 인정을 하지 않으니 거짓의 죄를 짓지 않도록 교회에서 내리는 일종의 잡이라고 생각하죠. 고문이 두려우면 그냥 인정만 하면 된다고요. 하지만 자는 물러서지 않습니다. 가슴에 화살을 맞고도 스스로 빼내 다시 일어나 싸웠다면서 고문이 두렵지 않다. Hi I hope